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현대일렉트릭을 분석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오후 열두 시 십 분을 지나고 있고요. 종목 코드는 이육칠이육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는 현대일렉트릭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기존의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겹칠 수 있다라는 점을 첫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데, 왜냐면은 제가 지금 계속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현대일렉트릭 이제 새롭게 이제 어, 알아보시려고 이제 검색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예요. 예, 그분들 이제 보시, 보고 이제 빠르게 이제 이 종목이 어떤지 알고 가시라고, 예, 이제 그렇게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제 마-, 하는 거기 때문에 기존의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똑같기 때문에 어, 좀 복습을 한다는 차원으로 좀 이렇게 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이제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또 거기에 맞춰서 저희 또 판단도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일렉트릭은 원래는 현대중공업에 속해 있다가 전기전자 사업이 인적 분할되어서 재상장된 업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전력기기와 회전기기, 배전기기 같은 것을 생산하고 또 이제 판매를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주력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전력변압기와 고압차단기는 우리 시장에서 각각 사십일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는 상위 기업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보통, 어, 전력사업 단계가 이제 발전, 송전, 배전, 소비 이렇게 네 단계가 있는데, 전기전자기기 사업은 이 모든 단계에 필요한 기기를 제작을 하고 공급을 하는 산업을 의미하죠. 예. 아시겠지만 전력망이라는 영역 자체가 국가에너지 안보와 경제발전 측면에서 정말 중요한 요소다라고 이제 숨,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반도체 공장 돌리고 있다가 변압기가 고장이 나면 이제 공장에 에러가 나는 거겠죠. 그럼 엄청난 비용 손실이 발생하고 납품 기한을 지키지 못하게 되고, 또 이제 그로 인해서 엄청난 손실들이 스노우볼처럼 이제 불어나게 되는 이제 그런 악순환이 이제 반복될 텐데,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은 제품을 선택할 때 이러한 이제 악순환을 생각을 해서 아주 급, 급작스럽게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을 생각을 해서 이제 신뢰도와 브랜드 지명도를 정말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고, 또 만약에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신속한 에이에스 대응과 보상이 가능한 업체 제품을 선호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 결과적으로 신뢰도와 브랜드 지명도 둘 다 충족을 하는 현대일렉트릭은 국내에서 아주 강하게 자리 잡을 수 있게 되고요. 예. 이러한 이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십칠 년도에는 이제 스위스에 연구소를 설립을 하고 십팔 년도 이월에는 헝가리 기술센터를 확장 이전하는 것과 같이 고부가가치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술 쇄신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국내 전력기기 업체 최초로, 어, 제품 품질을 연구 개선하고 평가하는 신뢰성 센터를 이제 구축해서 제품 신뢰도를 더 끌어올렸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어, 또 이천사십 년을 기점으로 해서 구속력이 들어가는 파리 협약도 변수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변수도 이제 대응해서 이백삼십 킬로볼트급 친환경 합성유 방폭 변압기 개발에도 성공하게 돼서 차후 움직임도 기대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현대일렉트릭 보도록 하죠. 예, 시가총액은 육천육백삼십삼억, 발행 주식수는 삼천육백만 주, 유동 주식수는 천구백칠십만 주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예. 자, 그리고 요 부분 굉장히 좀 적자폭 많이 발생한 거 이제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 요 부분은 이제 퇴직자들 인건비도 있겠, 있겠지만 이제 주력 산업인 전력기기와 사업 부분이 이제 전력기기 사업 부분이 중동시장 내에서 이제 회복, 회복이 매우 더뎠어요. 그리고 이제 신흥국 업체들이 등장하게 되면서 가격 경쟁력에 밀려서 수주가 급감했어요. 네. 또한 신재생 에너지 바람이 불면서 수요가 줄었고 에너지 저장 장치 발화 문제까지 겹쳐서 발주 물량에 타격을 입게 되죠. 네. 이에 따라 이제 이걸 타개하기 위해서 비상경영 체제를 선포하고 구조조정과 비용구조 개선을 통해서 마침내 흑자 전환에 이제 성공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예. 요거는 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기 좀 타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미국의 반덤핑 과세 때문에 적자 전환했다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 최근에는 또 요런 거에 또 이제 그런 어떤 흑자 전환 이런 거에 안주하지 않고 이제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했지만 이제 당기순이익은 아직도 이제 적자 폭이기 때문에 또 이제 저수익 이에스에스 공급 구조에서 이제 벗어나서 고수익 에너지 솔루션 사업으로 전환을 추진하고, 추진하려고 하고 충분히 그런 역량이 있거든요. 예. 아, 그리고 이제 어, 저압 배전 기기, 그다음에 중저압 차단기 같은 이제 양산 제품으로의 진출도 이제 해서 실적 개선을 꾀한다라는 이제 전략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게 되는 거는 이제 현대일렉트릭의 대략적인 어떤 그런 형, 어, 주가 흐름인데요. 주가 흐름은 다행스럽게도 우상향이 꺾인 적이 없어요. 지금도 이제 반등해주면서 위로 살짝 튀었죠. 예, 지금 파란불, 파란불 그려주긴 했지만 일단 튄 건 튄 거예요. 위로 튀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 상승 흐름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어, 무료 종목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위에 이제 배너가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요 가운데에, 어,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하는 거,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을 들어가시면, 어, 저희 소장님의 그동안, 어, 리딩을 하셨던 그런 이제 종목이라든가 그런 역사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쭉 다 나와 있죠. 그리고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월요일이니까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지금이 이제 열 시 이십 분인데 이런 식으로 어, 실시간 댓글 리딩을 이제 해주시는데, 이제 댓글로 달아주시면서 이제 리딩 해주시는 거예요. 일곱 시 사십삼 분부터 인사 말씀 올리면서 이제 주의사항 같은 거, 공지사항 이런 거 한 번씩 이제 소개해드리고 있고, 그 전일 이제 미국 증시 같은 투자에 어, 필요할 수 있는 그런 보, 보조적인 어떤 자료들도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아홉 시가 되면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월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어, 현재 시간 아홉 시 공공 분, 어, 코나아이 현재가 삼만 칠천오백 원 기준 매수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또 일 차 목표가 삼만 팔천육백 원, 손절가 삼만 육천 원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주고 계세요. 예, 이런 식의 실시간 댓글 리딩을 계속 이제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 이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저, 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